언제까지 네 안의 힘을 보지 않을 것이냐? 넌 개구리들의 선택을 받은 마스터다.
선택받은 마스터, 하지만 아무래도 힘이 느껴지지 않는걸요.
네가 가진 힘은 그 누구보다도 순수하고 깨끗하다. 그래서 더욱 손에 쥐어지지 않지. 하지만 이제 때가 왔다.
순수한 힘?
네 안의 순수한 힘을 믿거라.
그래, 나에겐 그 누구보다도 순수하고 깨끗한 힘이 있어. 그 힘으로 와우국과 봉형님을 구할 거야. 정령의 기운을 느껴보는 거야. 절대 포기하지 않아. 봉형님, 아서형님, 엄마, 아빠. 꼭 시노스톤을 불러내고 말 거예요. 아파, 못하겠어.
듀이, 넌 할 수 있다. 포기하지 말거라.
포기하지 않을 거야. 하늘과 하나 되어 세상을 구할 빛으로 시노스톤! 드디어 내가 시노스톤을 불렀다!